안녕, 떡빵아TV의 영민이야. 오늘은 대구에서 60년 이상의 전통을 갖고 있는 빵집 삼송빵집을 한번 소개할까 해. 삼송빵집에서 빵 5개를 사왔거든. 그 5가지를 한번 먹어보고 한번 리뷰해볼게. Go go! Go go! 자, 그래서 5가지 빵을 사왔거든. 첫 번째로는 이 가장 유명한 옥수수빵, 그 다음에 이거는 호두 단팥빵, 그리고 소보로 팥빵, 그 다음에 크림치즈 찰떡빵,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림치즈빵. 이렇게 5가지 준비해봤어. 이 첫 번째 빵은 옥수수빵이야. 이 삼송빵집에서 가장 유명한 빵인데 생김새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위에 옥수수가 들어있고 약간 모양은 단팥빵 모양이고 크기는 그렇게 크지 내 손바닥만 한 정도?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은 약간 크럼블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그리고 빵이 이렇게 튀긴 게 아니고 구운 거라서 이게 겉에는 약간 바삭바삭하게 약간 딱딱하게 돼 있고 일단 이 안에가 뭐가 들어가 있는지 한번 잘라봐서 한번 먹어볼게. 이렇게 잘라서 이 빵이 굉장히 촉촉해. 아, 이렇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 마약빵의 그 전형적인 그 콘 통조림 옥수수 안에 이렇게 마요네즈랑 그리고 치즈 크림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빵이야. 위에 있는 크럼블은 굉장히 달콤하고 이 안에 있는 통 옥수수는 굉장히 알알이 굉장히 이렇게 탱글탱글해, 옥수수가. 그리고 이 옥수수 안에 맛이 꼭 그 콘버터 있잖아. 딱 그 맛이야.
그래, 이 맛이야.
특징이 이 빵 자체가 굉장히 얇아. 그리고 안에 있는 그 내용물이 더 실하기 때문에 빵의 그 맛보다 이 안에 있는 옥수수 맛이 더 많이 느껴지는 그런 빵이야. 우리가 전에 궁전제과에서 또 마약빵을 한번 먹어봤었잖아. 근데 그거보다도 훨씬 이 옥수수 맛을 확실히 느낄 수가 있고, 나는 특히 이 빵 피가 굉장히 얇아가지고 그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. 그리고 이게 마약빵이 이 삼송빵집에서 가장 먼저 했던 빵이래. 그래서 2008년도에 구운 고로케랑 이 마약빵, 이 옥수수빵이랑 해가지고 굉장히 유행을 해가지고 엄청 빵집이 커졌다고 하더라고. 성장을 할 도움을 줬던 그런 빵이에요, 이게. 확실히 원조라 그런지 확실히 맛있네. 자, 두 번째로는 공교롭게도 우리가 사온 것 중에 이 소보로 팥빵하고 그 다음에 호두 단팥빵, 둘 다 그 단팥빵인데 하나는 호두가 들어가 있고 요거는 또 소보로 팥빵이야. 그래가지고 요것도 같이 약간 팥빵 계열이기 때문에 요 두 개를 같이 한번 먹어보면서 리뷰해볼게.
요거는 전형적인 보니까는 단팥빵의 그런 모습이다. 호두 단팥빵은. 그리고 요 소보로는 이렇게 아까 전처럼 그 옥수수빵처럼 위에 크럼블이 이렇게 들어 올려져 있고, 그리고 기존 그 단팥빵이랑은 차이는 딱 그 크럼블이 있냐 없냐, 딱 그 차이야. 요것도 한번, 요거를 딱 보니까는 그 성심당의 튀김 소보로가 약간 생각난다. 이게 지금 이게 워낙 우리가 대구에서부터 갖고 왔기 때문에 이 크럼블이 만약에 이게 매장에서 바로 먹었으면 굉장히 바삭바삭했을 텐데 지금은 약간 그냥 좀 촉촉한 정도의 크럼블이기 때문에 그 점을 감안을 하더라도 이 안에 있는 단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엄청 맛있어. 만약에 이걸 직접 사 먹었다면 요거 식감까지 더해주면 진짜 맛있는 소보로 단팥빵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방금 이렇게 꽤 많이 베어 물어 먹어봤는데 아주 적당히 달면서 고소하니 굉장히 맛있어. 그리고 확실히 이 빵이 피가 좀 얇아서 그 점이 진짜 마음에 든다. 이게 먹어도 부담이 별로 없어. 아주 좋아. 다음은 이 호두 단팥. 이거는 약간 생김새가 그 이성당에 있는 단팥빵이랑 크기도 비슷하고 아주 그 모양도 비슷해. 그리고 여기를 지금 보일지 모르는데 이 피가 얼마나 얇냐 그걸 딱 보여주는 게 이렇게 안에 있는 단팥이 이렇게 보일 정도로 피가 얇아. 이 점이 진짜 굉장히 마음에 들어. 이것도 한번. 야, 이건 안에 호두가 들어가 있는데 호두가 조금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딱 씹으면 호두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. 거짓말 조금 보태서 팥 반, 호두 반이야. 나는 이성당의 단팥빵도 맛있는데 여기 삼송빵집에 있는 이 단팥빵, 호두 단팥빵도 굉장히 맛있어. 마지막으로 요거는 이제 크림치즈가 동시에 들어가 있는 빵인데 요거는 그냥 크림치즈빵, 그리고 요거는 크림치즈 찰빵. 그래서 약간 여기는 찰기가 좀 더 더해질 것 같은데 요것도 동시에 한번 먹어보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. 일단 기본 크림치즈빵을 한번 먹어볼게. 요거는 약간 타원형으로 생기고 위에는 그 소보로 크럼블이 약간 올려져 있어. 요거는 약간 이렇게 안을 보면 잘 보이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 안에 이렇게 덩어리채로 이렇게 크림이 들어가 있다. 그 크림치즈, 그 치즈 크림, 그 치즈의 약간 콤콤한 냄새가 살짝 나.
이것도 역시 이 집의 공통점은 확실히 이 빵의 피가 굉장히 얇다. 이게 거의 모든 빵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거야. 크림치즈는 약간의 그 콤콤한 그 크림치즈 맛이 나고 뭐 특별한 거는 그렇게 크게 없네. 뭐 찰 크림치즈빵. 이거는 요거는 약간 겉에 크럼블도 있지만 모양이 아까 전에는 타원형이었는데 요거는 그냥 동그란 단팥빵 모양인데 요 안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. 요 안에 보면은 이 찹쌀떡 같은 게 딱 들어가 있어. 이렇게 안에 찹쌀떡이 들어있고 안에 이렇게 단팥까지 들어가 있는, 그러니까 안에 그 찹쌀떡을 같이 들어있는 그런 치즈 크림빵이야. 여기 찹쌀 그건 보이는데 크림치즈는 어디 들어가 있지? 한번 이거 반으로 한번 갈라보자. 이렇게 찹쌀떡을 안에 넣고 안에 이 팥 안감도 있고 여기 파진 대로 한번 먹어보자. 전에 계속 먹었던 빵들은 이렇게 목에 이렇게 넘김이 굉장히 좋고 이렇게 뻑뻑한 감이 없었는데 요 찹쌀떡이 들어가 있는 이 크림치즈 찰빵은 조금 약간 이 찰떡의 약간 이런 점성이랑 이 빵이랑 섞이니까 약간 퍽퍽한 감이 들어. 목 넘김이 바로 넘어가는 그런 빵은 아니야. 근데 이 찹쌀떡하고 딱 먹으면 그 찹쌀떡의 그 맛이 딱 느껴지는데 치즈의 맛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아. 만약에 크림치즈를 좋아하는 분들은 이 크림치즈 빵을 확실히 이게 훨씬 나을 거야. 이거는 그냥 빵 안에 찹쌀떡이 들어가 있는 그 정도야. 그래서 나한테는 이게 만약에 두 개 중에 먹으라면은 크림치즈 빵을 먹을 것 같아. 근데 어떻게 이렇게 찹쌀떡을 넣어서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지? 자, 이렇게 해서 5가지의 삼송빵집에 있는 메뉴를 한번 먹어봤는데 단팥빵이랑 그 다음에 옥수수빵 이 굉장히 맛있었어. 특히 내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단팥에 있는 그 호두의 함유량도 좋고, 그 다음에 그 옥수수 알갱이의 그 씹히는 느낌, 그것도 굉장히 좋고, 가장 좋았던 점은 그 빵의 그 겉 피가 굉장히 얇아서 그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. 크게 먹어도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아주 그냥 빵의 그 안에 있는 속재료의 맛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그런 빵들이었어. 이 삼송제빵은 대구에서 한 60년 전통의 빵집이지만 이 프랜차이즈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빵집이야. 이렇게 캐릭터를 이 5가지의 캐릭터를 이렇게 만들어서 또 뭐 이름까지 지어줘가지고 이런 캐릭터 상품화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. 그리고 여기는 서울에는 이렇게 매장이 많이 없지만 백화점마다 팝업 스토어나 가게들이 있어. 겉에 그냥 우리가 나타나는 그런 매장은 많이 없지만 그런 큰 백화점에는 거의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. 프랜차이즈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빵집인 것 같더라고. 그럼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